저희 아빠는 학원 원장님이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밖에서 밥을 많이 드신답니다. 그날도 단골 식당에 가신 아빠는 아줌마 여기 된장찌개 하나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난 후 아주머니가 된장찌개를 가져오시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된장님 온장찌개 나왔어요. 그 순간 우리 아빠 된장이 되셨습니다. 짧은데 재밌어요. 된장님 온장찌개 나왔어요.
그런 거 좀 헷갈릴 때가 있죠.
그런 게 있죠.
네.
그런 거죠. 뭐 이바지 음식을 시바지 음식이라 그러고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선배는 장이 안 좋았어요. 어느 날 공원을 걷던 중 장 트라볼타가 왔는데 화장실에 갈 여력이 없었어요. 세상이 하얘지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고 어쩔 수 없이 급히 벤치 뒤쪽 수풀로 넘어갔는데 넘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수풀 너머에 남자 3명이 쪼그리고 앉아 있었던 거예요.
이미 자리 잡고.
이미 3명이. 선배는 잠시 갈등했지만 그냥 욕설 한마디를 신음처럼 내뱉으며 바지를 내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는 그렇게 낯선 사람들 틈에 끼어서 일을 봤어요. 먼저 와 있던 세 사람은 기겁을 했죠. 큰 소리를 내지 못하고 속삭이며 화를 냈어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다른 사람이 와, 나 미친, 당신 뭐야? 죄송합니다. 너무 급해갖고 죄송합니다. 아, 나 돌겠네. 야, 어쩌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
딴 일하고.
아이씨, 어쩌긴 뭘 어째. 아이씨, 냄새 진짜.
<laughs> 뭐야.
선배는 장 때문에 죽을 것 같은 건 나였지만 이젠 부끄러워서 죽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때 숲을 바로 앞 벤치 쪽으로 한 커플이 오더니 커플 남자가 갑자기 한쪽 무릎을 꿇고 프로포즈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숲을 속 세 남자가 밖으로 뛰쳐나가 폭죽을 터뜨리더니 아카펠라를 부르는 거예요. 선배는 남의 프로포즈 이벤트 현장에다가 똥을 싸고 있었던 거죠. 아카펠라 소리와 함께 남자의 고백송 속에 퍼지는 선배의 향기.
우후, 축하해요.